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주말 편히들 잘 쉬셨나요? 구월도 되고 보니까 여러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만큼 정말로 많이 수익 좀 남기시고요. 특히 기분 좋은 일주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팔월 한 달은 어때서 여러분? 그렇게 길지는 않았겠지만 이 조정이 나타났던 것만큼 이 구월에서는 여러분 어때요? 좀 나은 환경이 좀 조성되기를 아마 많이 바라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또 구월에도 여러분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이를 좀 앞두고 아마 관망세 좀 지켜보는 장세가 아마 짙어질 것 같고요. 또한 이 추석이라는 이 큰 명절이 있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매도도 좀 무시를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마 더욱더 좀 짧은 이런 순환매가 크게 이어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대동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요. 좀 빠르게 영상을 좀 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동은 뭐가 떠오르세요? 바로 농슬라죠. 농기계업계의 테슬라로 좀 불리고 있는데 이 국내의 농기계 회사가 바로 대동입니다. 근데 이번에 어떤 큰 이슈가 터졌냐? 바로 이 대동하고 누가요? 이 포스코와 엮이게 됐습니다. 포스코 그룹. 이 포스코가 어떤 일을 하냐면요. 제철소 내의 특수환경 임무수행 로봇을 같이 개발하기로 했어요. 한마디로 엠오유를 체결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강세를 보였는데 한번 이렇게 오름세가 있고 내려가다가 바로 바닥을 쳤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잠시 오르는가 싶더니 크게 어제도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장대 양봉 나와줬는데 바로 오늘 보니까 또 다시 한번 길게 달아주면서 큰 장대 양봉 나와주면 절대적으로 큰 상황 가운데 여러분 얼마요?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큰, 크게 전일 대비 상승했고요. 여기에 또 최고점을 찍었죠. 그렇죠? 지금 현재 만 삼천사백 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동안 좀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또 터져주는 가운데 여기 좀 많은 수급도 지금 이동 중에 있다. 최근에 팔월 달에는 초전도체 포함해서 뭐 맥신, 뭐 양자암호, 기타 등등 많은 또 테마가 기사를 기승을 부리면서 많은 수급이 이동됐었는데요. 이제 분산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오르는 거래량이 확실하게 몰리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대동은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아마 내년까지 이 리모컨만으로도 원격이 조정 가능한 임무 로봇을 만들어내서 본격적으로 포스코 제철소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이랑 하는 거 여러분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특히 이렇게 대량 거래로 상한가로 마무리하게 된다면 이제 뭐예요? 더 시작이라는 신호입니다. 하나의 시그널이죠. 상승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동은 시총이 얼마예요? 삼천억대에 불과한 저평가라는 거죠. 한참 너무너무 저평가예요. 특히 유동 주식수만큼 거래량 이렇게 터져줬는데 심상치가 않아요. 천오백만 주.
여러분, 시장이 보지 못한 알짜 기업이요. 이 포스코라는 로봇 옷을 입고 정말 시장 전면에 화려하게 등장하고 있는 거죠. 특히 오늘 상한가로 마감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펄로 따졌을 때도 여러분, 펄을 십으로 만약에 산출되는 티피 예, 삼만 원을 향해서 바로 우상향으로 그릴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요. 특히 포스코 그룹의 로봇 기업 파트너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어때요? 그 미래가 바로 로봇 산업의 성공이 아, 일부분 지금 담보되었다, 보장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기업 가치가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주가는 훨씬 더 지금 뭐예요, 여러분? 매력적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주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아직도 한참 멀었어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좋은 흐름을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분만큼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펄 오 수준으로 로봇의 성장성을 좀 부여시에 향후 주가는 바로 고공행진도 가능하고요. 특히 여기에 포스코와 협력을 해서 습득한 기술, 협동 로봇이라든지 또 산업용 로봇 등으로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는 계획을, 플랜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특히 매년 배당을 지급하는 매출액도 무려 일조 육천억, 그리고 영업이익도 천억에 육박할 정도로 초우량 기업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로봇 기업의 value를 부여받으신 주 엄청난 기업 가치, 바로 수직 상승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일봉 돌아와서 여러분, 그래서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는 더 크게 갈 거죠. 이게 일시적인 급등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게 아니라 앞으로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렇죠? 과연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한번 추매를 해볼지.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대동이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훌쩍 뛰어넘는 계약 관련건이라든지, 그렇죠? 현재 이 부분이 이렇게 대기 중에 있거든요. 보신 것처럼 대동 관련된 자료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대동 종목을 어찌할 바를 몰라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최소 일 주 정도는 한 주 보유하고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 당연하게 정확하게 앞으로 매수가라든지 그리고 매도가 이렇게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움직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 딱 두 가지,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정보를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이니까 얼마나 큰 호재겠어요, 여러분. 그쵸? 그냥 올린다는 게 아니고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 들어 올린다는 거니까 여지껏 나는 혼자서 정보가 없어 기사만 보고 투자를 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투자했었지 이런 분들이 이젠 아니에요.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대동과 관련된 정보 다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대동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대동이라고 보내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린과 동시에 특히 영상 보신 중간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뭐예요? 빠른 피드백. 왜 여러분 정보는요 결국 타이밍 싸움이잖아요. 그리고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더 크게 갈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는 구월 또 추석이잖아요. 추석 선물 특별 보너스 하나 준비를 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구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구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이차 전지, 엠에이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오십삼만 구천 원까지도 예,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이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이십만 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이백억, 자본 총계도 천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예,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바로 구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이아이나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쵸? 바로 황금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예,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대동이 여러분 다른 거랑 손잡은 게 아니에요. 지금 포스코랑 손을 잡았습니다. 한마디로 엠오유를 체결을 확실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농슬라, 그쵸? 테슬라로 불리고 있어요. 농업 쪽에서. 근데 이 대동이 바로 임무 로봇 관련해서 개발 소식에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쵸? 충분히 시장이 그동안 알지 못했던 이 알짜 기업이요, 이 포스코의 로봇 옷을 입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 전면에 나서고 있는 겁니다. 특히 오늘 이게 상한가로 마감이 되게 되면 당연히 다음 주도 아니 이번 주에 이 상승 랠리로 크게 갈 거라는 거 분명하고요. 한마디로 고공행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매출로 보나 또 영업이익으로 보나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이제 북미 시장도 뚫었으니까 유럽도 충분히 뚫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 지금 아무래도요, 현대중공업에 지금 굴삭기 납품도 하고 있고요. 또 자율주행 기술도 있는 것 같고 또 포스코랑 로봇 엠오유를 체결한 거 보면 사실 로봇도 지금 뭔가 되는 것 같고요. 지금 펄 오짜리가 뭔가 대박 주식을 찾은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과연 그러면 현 시점에서 어디에 가장 많이 몰리겠는가가 중요한 관건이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상 들어가게 되면 이번 주 내내 불장입니다. 특히 거래량 늘리면서 물량 매집하는 게 얼마나 갈까 궁금해지는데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급등 나온 자리 여러분 여기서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거 예, 말씀드리면서 더 크게 갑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럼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다 선 반영이 이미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내가 여기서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도 못 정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직 받아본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더 이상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꽉 붙잡고 가시되, 특히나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요. 구간 구간마다 충분한 뭐예요? 이 피드백을 통해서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또 새로운 호재나 이 모멘텀, 그때 여러분 다 제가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받아와서 빠르게 대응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특히 혼자서 뭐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이제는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단기적으로 끝내지를 않아요. 여러분 한번 추세를 잡아주게 되면 확실하게 주가는 우상향 흐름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준다는 거죠. 지금 바로 그 타이밍에 와 있다. 왜요? 정보는 결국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지금 당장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현재 남아있냐 남아있지 않냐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리 불안하지 마시고요. 저한테요. 자, 대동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대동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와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예상 시나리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질문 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딱 그 내용을 확인하고 자세히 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보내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로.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급등 나와줬는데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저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의 기점으로 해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